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대구시 김일봉 내과의원 김일봉입니다. Yoda Kim Ultrasound School 천삼백십 번째 시간 이천이십일 년 오월 이십일 일 김종웅 선생님이 어, 알초사 단톡방에 보내주신 증례를 선생님과 같이 보겠습니다. 증례 토의 전에 제가 광고를 하겠습니다. 심장초음파 제삼십팔 기 이규철 원장님이 담당합니다. 유월 이십삼 일, 이십오 일, 이십칠 일 삼 일간에 걸쳐서 다섯 분의 선생님 모시고 서울 수서역 현대벤츠빌 오피스텔에서 진행합니다. 아, 참가 선생님께는 이 이규철 원장님이 제작한 심장 초음파 스캔법 동영상 유에스비를 어, 선물로 드립니다. 이규철 원장님께서 아주 어, 자상하고 스마트하게 어, 가르쳐 드릴 겁니다. 예, 심장 초음파 초심자를 위한 교육 과정입니다. 어, 다음에 선생님께 안내할 거는 이 용초사 제육십팔 기입니다. 초음파를 배우시는 의사 선생님을 위한 초음파 아카데미 용초사 제육십팔 기가 어, 이천이십일 년 팔월 칠일에서 팔월 십구일까지 이 주간 어, 여섯 명의 선생님을 모시고 여덟 차례 워크숍을 진행합니다. 여섯 분의 선생님을 대상으로 진행하고 참가 선생님께는 제가 제작한 초음파 스캔법 유에스비를 선물로 드립니다. 어, 다음에는 수서 어, 상복부 어, 소화관 초음파 교육입니다. 개인교습입니다. 두 분의 선생님을 대상으로 진행합니다. 항공찬 원장님이 두 분의 선생님을 대상으로 상복부 소화관 초음파 교육을 합니다. 지금 한 분이 등록해서 한 자리가 남았습니다. 아, 이천이십일 년 유월 십육일 수요일 날 상복부 소화관 중강좌 소화, 그리고 어, 소화관 초음파 중강좌를 제가 진행합니다. 그리고 유월 이십사일 상복부 초음파 실습 오후 여덟 시 반에서 열 시 반까지 이 항공창 선생님이 진행합니다. 그 다음에 유월 이십칠일 일요일 오전 열 시에서 오후 한 시까지 소화관 초음파 교육, 예, 진행합니다. 어, 항공창 선생님이 꼼꼼하게 선생님들이 그 상복부와 소화관 초음파 교육을 해드립니다. 두 분의 선생님이니까 교육 개인 교습이 됩니다. 그리고 모델은 저희들이 준비합니다. 참가 선생님께는 제가 제작한 초음파 스캔법 유에스비를 어, 선물로 드립니다. 그러면 증례 같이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증례입니다.
증례는 김종웅 선생님 보내주셨습니다. 오십팔 세 남자분이십니다. 어, 좌측 부갑상선의 낭성 종양으로 의심했습니다. 여기, 어, thyroid gland고 이 thyroid 하부에 요렇게 낭성 병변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전체가 부갑상선이 생각했고 부갑상선의 낭성 병변으로 생각했습니다. 선생님 어떻게 생각하는지요? 아, 부갑상선 낭성 병변보다 오히려, 어, 림프절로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만약에 이게 부갑상선 낭성 병변이라면 요렇게 경계가 스무스하지 않습니다. 요렇게 spiculate 뽀쪽뽀쪽하고 각이 있는 낭성 병변입니다. 아, 이 낭성 병변 아니고 전부 다 경계가 스무스한 저에코 결절, 림프절로 생각됩니다. 칼라 도플라상에서 림프절의 혈류 신호를 확인하면 진단이 확진이 될 것 같습니다. 칼라 도플라에서 조금 혈류가 잘 뜨지를 않았네요. 그래서 이거는, 어, 부갑상선이 아니고 이 림프절 종대로 추정이 됩니다. 예. 어, 다음에는 초음파를 배우시려는 의사 선생님을 위해서 제가 만든 초음파 스캔법 동영상 김일봉 원장 초음파 hands-on 개인교습 유에스비를 소개해드립니다. 아, 이 유에스비를 열어보시면 이렇게, 어, 초음파 기계 사용법부터 복부 전영역, 갑상선 경동맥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유에스비는 스마트폰에 이어서 언제 어디서나 공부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제가 선생님들 요청에 의해서, 아, 장기별, 질환별 초음파 강의, 아, 김일봉 원장 초음파 교육 유에스비를 만들었습니다. 이 유에스비의 동영상은 아주 내용이 많습니다. 초음파 전반의 강의, 상복부, 하복부, 비뇨기, 갑상선 경부, 부인과 초음파 강좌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어, 송도 초음파 소식지 일 호부터 오백 호까지 만, 만들었습니다. 송도 초음파 소식지는 초음파 소식 위에도 초음파 증례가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초음파 증례로 공부하고 싶은 선생님께서는 이 송도 초음파 소식지 일 호에서 육백 호가 담아져 있는 유에스비를, 어, 추천합니다. 아, 유에스비는 농협 일오공공일이 오일 이일일공사일 김일봉으로 십오만 원 입금 후에 선생님의 성함, 주소, 휴대폰 번호, 메일 주소를 보내주시면 제가 택배로 보내드립니다. 초음파 스캔법 동영상 삼십삼만 원, 어, 장기별 질환 초음파, 어, 유에스비 삼십삼만 원이 되고 두 개 동시에 구입하시면 육십만 원으로 디스카운트 해드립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